노면 상태에 따라 적절한 구동 모드를 선택하여 구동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스위치를 올리거나 내려 모드를 선택하세요. two H 모드는 후륜 구동으로 일반 도로 및 고속도로에서 사용하세요. four A 모드는 도로 조건에 따라 구동력이 전후륜에 자동으로 배분됩니다. 일반 도로, 빗길 및 비포장 도로 등 모든 도로에서 사용하세요. four H 모드는 사륜 구동으로 진흙길이나 눈길에서 사용하세요. four L 모드는 사륜 구동으로 험로, 급경사로를 주행하거나 견인할 때 등 최대 구동력이 필요할 때 사용하세요. 정차 후 중립단에서만 four L 모드로 전환하거나 four L 모드에서 다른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. 안전을 위해 노면에 맞는 구동 모드를 선택해 주행하세요.
Kia, movement that inspires.